안녕하세요. 가수 설운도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팔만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정말 이 모든 분들을 다 드리고 싶은데 정말 죄송하고, 자, 오늘은 그래서 스무 분을 선정을 했는데요. 열 분에게는 더치커피를 드렸고요. 마지막 열 분에게는 때레노시테란 그, 어, 커피숍, 레스토랑, 빵집입니다. 예, 거기 가시면, 에, 이 쿠폰만 드리면 오만 원 상당의 빵과 커피와 음료를 드실 수 있습니다. 꼭 여러분 시간 나시면 가셔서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당첨되신 분들 지금부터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기 때문에 댓글도 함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Moon상철, 예, 리얼홀릭 티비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분은 내 것 바로 나의 것 맞네. 운도좋다, 운도 오빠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고요. 권리정이라는 분은 안녕하세요. 스물한 살 직장인입니다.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 하면서 힘든 일도 많았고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참 고민도 많았어요. 그러다가 트로트 선배님들께 먼저 용기 있게, 예, 항상 밝은 미소를 다가가는 홍진영님의, 예, 영상을 보게 됐고, 홍진영님처럼 밝은 미소로 적극적으로 상사분들께 다가간다면 적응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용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항상 주변 분들에게 밝은 에너지, 비타민이 되어주는 홍진영님에게 너무 감사하고 설운도 선생님과 듀엣 얼른 듣고 싶어요. 트로트계 여왕과 왕자가 만난다면 그 시너지는 엄청나겠죠? 얼른 듀엣 들려주세요. 마지막은 설운톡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알람 꾹 아시죠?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또 전예나 씨는 운도님은 최고의 실력자예요. 원래 좋아했는데 더욱더 요즘 빛을 발하신 것 같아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노래, 뭐 작사, 작곡도 멋지고 최고의 레전드입니다. 어젯밤 영탁님과의 듀엣곡 보고 싶다 내 사랑은 최고의 히트곡 예감입니다. 훌륭합니다. 그 노래에 어울리는 최고의 가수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자 여자 여자란 노래도 영탁님이 부르니 더욱 멋진 노래고, 어, 재조명되는 듯합니다. 우리 운도님 항상 응원합니다. 우리 전예나 씨는 영탁님을 상당히 좋아하는 팬이신 것 같습니다. angel. jinyoung 이렇게 보내주신 분은요. 설운도님 너무 멋지고 노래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도 진영 언니처럼 설운도님처럼 트로트 가수가 꿈이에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구독자 팔만 명 축하드려요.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이영구 씨는 구독자 팔만 명 축하드립니다. 설운도톡 항상 응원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완료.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참 많은 분들이 지금, 예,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또 정한솔님은 예, 저희 어린 시절에는 예, 트로트 잘 모르지만 설운도님은 티비 틀면 항상 나오셔서 감성 있게 노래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갈 테면 가라지란 노래 자주 듣고 있습니다. 아유, 오래된 노래인데, 아, 역시 저를 좋아하시는 팬이 맞으신 것 같습니다. 팔만 구독 축하드리고요. 삼십 대들에게도 거부하지 않고 같이 즐길 수 있는 트로트 문화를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성원이라는 분은요, 구독자 팔만, 팔만 명 되신 거 축하드려요. 설운도님 노래 저희 아버지께서도 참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유튜브 해주셔서 즐겁게 와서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운도쌤 좋아하시듯이 커피도 참 좋아하셔서 매일 드시는데 건강에 도움을 드리고자 더 더치, 예, 더치커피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터치커피 이벤트 신청합니다. 이벤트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 운도쌤 가족분들과 여행 가신 것도 재밌었고, 공연 가시다가 다른 분 댁에 들리셔서 식사하시는, 하시고 노래 들려주시는 것도 재밌었고, 미스터트롯 할 때는 그 영상들 리뷰도 선배로서 해주시는 게 참 좋았고, 끝나고는 미스터트롯 나왔던 출연, 출연자들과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트롯맨들 활약상 리뷰도 해주시는 것도 계속 잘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영상들로 기쁘게 해주신 만큼 앞으로도 트로트 활성화 위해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구독자 팔만 명 돌파 한번 더 축하드려요. 이렇게 글을 주시고요. 박지은 씨는 팬심이, 팬심이 이런가 봐요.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저도 좋아하지만 특히나 저희 집 강혜련 여사의 영원한 운도오빠, 아마 어머니신 것 같은데 요즘 맨날 유튜브 보시면서 행복해 하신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예, 곽영수 씨, 트로트가 어, 현재와 같은 인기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도 그 중에 특히 설운도님의 수십 년 동안의 트로트 사랑과 작사 작곡 공연으로 대중과 희노애락을 같이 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후배 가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잘 키워서 트로트를 대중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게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설운도 화이팅! 이렇게 주셨고요. 뭐 아주 구구절절한 사연들 너무 감사드리고 힘이 부쩍부쩍 납니다. 예, 여러분 덕분에요. 네, 우리 이연옥 씨는 운도좋다 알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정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설운도님 티비 프로에서 가수 경연대회 때부터 보았어요. 야, 이분은 정말 저를, 저를 아껴주신 팬이시네. 제 경연대회를 보셨다면 지금으로부터 한 사십 년 거의 가까이 되어가는데, 아유, 나이도 좀 드셨겠는데. 그 잃어버린 삼십 년으로 온 국민을 눈물바다로 만드시고 좋은 곡 많이 들려주셨는데, 이번에 미스터트롯에서 다시 한 번이라, 아, 다시 한 번만이라는 노래를 듣자마자 저희 애창곡이 되었습니다. 좋은 노래와 후배들 사랑해 주시는 모습 보면서 방송을 통해 뛰어난 음악과 더불어 인성 좋은 운도님, 저보다 연하인 듯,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방송이 날로 날로 발전하고 희망 주는 방송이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너무 감사드리고 싶은 게, 야, 이렇게 참 댓글 남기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요. 저보다 연상이시라면, 야, 정말 이렇게 정성 모아서 보내주신 이 글 저희가 가슴 깊이 고이고이 간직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어, 이찬원 딱이야. 뭐 이찬원 씨 딱 보니까 팬 같, 팬 같은 분인데요. 팬이신 것 같은데. 설운도님, 열여섯 살 팬이에요. 야, 여러분, 어, 정말 이, 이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 나이에 열여섯 살짜리 팬이 이 팬레터를 보낸다는 거, 야, 정말 감사하게 생각이 듭니다. 트로트 신이 떴다 해서 보고 설운도티비 재밌게 보고 있어요. 요즘은 트로트에 빠져서 살고 있는 중이에요. 항상 화이팅이에요. 그만큼 우리 트로트가 발전한 겁니다, 여러분. 열여섯 살짜리 소년 같은데요. 네. 이런 어린 친구들이 트로트에 관심을 갖고 듣고 또 트로트 가수를 좋아하고 또 이 설운도를 응원한다는 자체는 아, 정말 우리 트로트 앞날이 기대되고 저 역시 너무 행복합니다. 이 순간이요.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어, 더욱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비니 씨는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들으면서 살아왔긴 한데 그때 너무 어렸을 때라 뭔 트로트인지를 몰랐는데 설운도님 노래를 많이 들은 것 같아, 이렇게 글을 주시네요. 요번 미스터 트로트에 의해 원래 이름은 알긴 했지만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트롯맨 분들 동영상도 올라와서 구독 누르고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팔만 명, 예, 축하드려요. 전 이만 공바로 슝 이렇게 <laughs> 학생인 것 같습니다. 아, 이 영어로 김을션 씨인가? 이제 제가 영어를 좀 오래돼가 이게 참 그, 읽기가 좀 헷갈립니다만, 보라빛 옆에서 매일 수십 번씩 듣고 운도티비 입문했습니다. 그동안 잘 몰랐는데요. 노래 너무 잘하십니다. 진심입니다. 예, 우리 임영웅 씨 많이 사랑해달라고 하셨고, 아, 임영웅 씨가 설운도 씨를 많이 이렇게 닮았다고 또 이렇게 글을 주셨네요. 요 근래부터 짠 운도 팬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보내주시고, 오늘도 짝짝, 이분 네임은, 이분 네임은 오늘도 짝짝 쓰네요. 설운도티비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요즘 트로트에 빠져서 영상 찾다가 구독하게 됐어요. 재밌는 컨텐츠 앞으로도 부탁해요. 사랑합니다. 운도 형님. 예, 건강하시라고 그렇게 보내주셨네요. 동그라미님, 설운도님 노래 너무 잘 불러요. 사실 저는 좀 어려서 설운도님이 어떤 가수인지 잘 몰랐었는데 미스트롯 레전드 편에 나오신 거 보고 역시 했네요. 괜히 설운도 설운도 하는 게 아니었어요. 영상도 꼬박꼬박 챙겨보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 부탁드려요. 예, 또 많은 분들은 물론 좋은 걸 많이 보내주셨지만 그중에 이제 간략간략하게 저희가 열 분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구독자 팔만 넘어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 십만, 백만 대도 뒤늦게 늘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고 트로트 열풍 이전부터 운도 오빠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팬입니다. 운도 오빠라는 거 보니까 손 여자분 같은데. 예.
요즘 하루 종일 과제하느라 피곤하고 또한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평소에 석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아, 제대로 보내드리고 있네. 예. 더치커피 참 제가 먹어봐도 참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예. 앞으로 필요하면 또 종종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여유가 있으면 카페를 돌아다니며 커피와 빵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말 진정한 커피의 맛을 느껴보고 싶고 운도 오빠에게 선물 받은, 받는 뜻깊은 생이 되고 싶습니다. 꼭 뽑아, 꼭 뽑아주세요. 예, 그래서 저희가 뽑아드렸습니다. 마음의 소녀라는 분은 설운도님 안녕하세요. 트로트를 너무 재밌게 보고, 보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렇게. 워너블씨, 알림 설정도 해놓고서 바로 어, 라이브로 설운도 티비를 잘 보고 있답니다. 후배들 좋아하고 설운도님 티비에 출연도 해주시면서 따뜻한 말투와 대화를 오가는 모습도 잘 보고 있어요. 그리고 팔만 명 구독자 축하드리며 구독자의 수가 십만, 이십만 넘어서 꼭 실버 버튼, 은버튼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지금 드디어 예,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박디제이 분은 멋진 설운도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십만 향해 고고. 또 한 분은 비아이지비엘이라는 분, 에, 이 명칭을 가진 분인데, 예, 선생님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움을 알게 되었어요. 예, 맞습니다. 요즘 이 트로트가 대세죠. 예, 트로트라는 곡이 이렇게 여러분 가슴에 깊게 다가갈 줄 아마 여러분도 모르셨을 겁니다. 그만큼 이 트로트는 중독성이 있고요. 또 트로트 가수는 왠지 모르지만 이렇게 따뜻하게 여러분 아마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이 트로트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에, 바로 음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어, 어릴 적부터 어머니 영향을 받았습니다만은 그래서 트로트를 고집하고 지금까지 트로트를 계속 부르고 있고, 제가 사실 발라드도 잘하고 뭐 굉장히 노래 여러 가지 장르를 잘합니다. 아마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트로트를 고집하는 이유는 트로트는 뭔가 매력이 있어요. 예, 그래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 밖에도 저희가 소개 못 해드린 정말 아주 많은, 어, 뭐 일일이 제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분들 참 일일이 이렇게 거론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요. 앞으로도, 어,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더 이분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들 오셔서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